자식을 낳게 해주는 애기바위. 옛날 조선 광해군 때 한양에서 살던 최참판 부부가 청주로 내려와 살게 되었습니다. 부부는 부러울 것 없이 잘 지냈으나 슬하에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부인은 우연히 한 도사를 돕게 되었습니다. 도사가 부인에게 소원이 뭔지 묻자 부인은 평생 소원이 아들 하나 갖는 것입니다. 라고 말하였습니다. 도사는 호암리 뒷산에 바위를 정으로 쪼아 여인의 형상을 만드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고 도중에 그만두면 절대 안 되고 반드시 부인 혼자서 해야 합니다. 라고도 말했습니다. 그 뒤로부터 부인은 매일 도사가 말한 곳으로 가서 정을 대고 망치질을 하였습니다. 힘들고 고된 일이었지만 바위를 다듬는데 정신을 집중하고 하루도 쉬지 않았습니다. 그렇게 시간이 흐르고 바위는 제법 여인의 형상을 갖추어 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바위를 다듬은 지 99일이 되던 날 밤 부인은 두 가지 꿈을 꾸게 되었습니다. 도사가 나타나 내일 여인상 이마에 정을 박아놓고 내려오시오. 그리고 내려오다 어떠한 소리가 나더라도 절대 뒤돌아보지 말고 집으로 돌아가시오. 라고 말하였습니다. 다른 꿈에서는 다른 도사가 나타나 부인이 잡스러운 도사에게 속은 것이오. 바위를 쪼는 일을 계속하면 집안이 망할 것이니 당장 그만두시오. 라고 하였습니다. 다음 날 부인은 누구의 말을 따를 것인지 망설이다가 처음 만났던 도사의 말을 듣기로 하고 산에 올라 여인상의 이마에 정을 박고 내려왔습니다. 내려오는 길에 산이 흔들리듯 무너지는 것 같은 엄청난 소리가 났습니다. 부인은 무척 궁금하기도 하고 무서웠지만 도사의 말을 떠올리고 뒤돌아보지 않고 곧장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날 밤 부인의 꿈에 도사가 다시 나타나 나는 선도산의 산신이요. 바위에 자리 잡은 악신을 내쫓기 위해 부인의 힘을 빌린 것이라오. 부인이 정을 박아 악신을 쫓아냈으니 부인의 소원인 아들을 점지해 주겠소. 라고 하였습니다. 그리하여 얼마 후 부인은 잉태하게 되었고 아들을 낳게 되었습니다. 그 후 사람들은 부인이 만든 여인의 형상을 애기바위라고 불렀습니다. 사람들은 악신이 바위에서 쫓겨날 때 요동을 쳤기 때문에 정에 박힌 머리 부분은 떨어져 나갔다고 말하였습니다. 애기바위 가슴 부분에 돌을 던지고 아들 낳기를 빌면 효험이 있어 많은 사람들이 소원을 빌고 있다고 전해집니다. 애기바위에 얽힌 설화에서는 자식을 가지기 위해 노력하는 부모, 특히 어머니의 의지가 돋보이며 힘들고 고된 일이지만 금기를 어기지 않고 끝내 여인의 형상을 완성한 어머니의 희생은 그토록 바라던 아들을 낳는 것으로 보상받게 된다는 이야기입니다. 이러한 배경을 가진 애기바위는 후대에 이르도록 자식을 갖기 원하는 사람들의 염원을 비는 대상으로 기능하고 있으며 만물의 정령이 깃들어 있다는 조상들의 사고가 신앙의 차원까지 발전하여 숭배의 대상이 된 하나의 사례라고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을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